한 주 동안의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소셜 브리핑, 크리스천을 위한 세상보기입니다. 국회가 본회의를 열고 삼 차 추가 경정예산을 확정했습니다. 이번 추경은 삼십오조 천억 원으로 역대 최대 규모인데요. 확정된 추경 예산은 코로나십구로 입은 타격을 최소화하기 위해 고용 유지와 일자리 사업, 지역경제 활성화 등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경기 회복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겠다는 목표로 앞으로 삼 개월 안에 추경 예산의 칠십오 퍼센트를 사용할 방침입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역대 최대 규모인 이번 추경 때문에 결국 국민들의 과세 고통이 커질 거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시중에 풀린 돈이 처음으로 삼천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 때문에 생긴 경기 침체를 막기 위해 정부가 막대한 자금을 풀었기 때문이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이 통화량은 현금이나 저축예금처럼 현금이나 마찬가지인 통화에 만기 이 년 미만의 정기 예적금과 금융채 등 곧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단기 금융상품을 합친 개념입니다. 삼천조가 넘어선 국내 통화량이 침체된 경기를 살릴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을 향한 우리 국민의 적대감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아시아연구원과 성균관대 동아시아 공존협력연구센터, 중앙일보가 공동조사한 이번 조사에서 응답자의 사십 점 일 퍼센트가 중국의 적대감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일본에 대해서는 무려 칠십이 퍼센트가량이 적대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왔는데요. 중국은 사드 도입을 둘러싼 갈등 때문에 일본은 화이트리스트 지위 배제 문제가 주 원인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홍콩 도서관에서 홍콩 민주화 인사들의 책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공공도서관을 관장하는 홍콩 레저문화사무처는 홍콩 보안법을 시행하면서 일부 책들의 법 위반 여부를 심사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대표적인 홍콩 민주화 인사인 조슈아 웡은 이러한 검열은 사실상 금서 지정이나 마찬가지라고 지적했습니다. 중국 중앙정부는 홍콩 보안법을 제정한 건 일회성이 아니라면서 홍콩의 상황에 맞춰 관련 법규를 만들어 국가 안보 행위를 단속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휴가철을 맞아 전국 주요 해수욕장이 일제히 개방합니다. 휴가철이 다가오고 있지만 아직 코로나십구가 산발적으로 확산하고 있는 상황에서 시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해수욕장 같은 야외에서도 밀집도가 높아지면 코로나십구에 감염될 위험이 높아진다며 개인 방역 수칙을 지켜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하지만 해수욕장의 특성상 마스크 착용이 어렵고 관광객들이 이동할 때 서로 접촉할 수 있어서 방역 수칙을 지키기도 또 단속하기도 어렵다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스카상을 수상한 이탈리아의 세계적 영화 음악 작곡가 엔리오 모리꼬네가 구십일 세의 나이로 별세했습니다. 모리꼬네는 대퇴부 골절상을 입은 뒤 로마 병원에서 숨졌는데요. 엔리오 모리꼬네는 천구백이십팔 년에 태어나 클래식 음악을 전공한 뒤 서른세 살부터 오백 편이 넘는 영화 음악을 작곡했습니다. 대표적인 작품으로 석양의 무법자, Once Upon a Time in America, 시네마 천국, 미션 등이 있습니다. 영화계 거장들은 모리꼬네는 평범한 영화를 꼭 봐야 할 작품으로 이 수작 영화를 예술로 그리고 위대한 영화를 전설로 만들었던 작곡가였다며 그의 업적을 기념했습니다. 지금까지 소셜 브리핑 크리스천을 위한 세상보기였습니다.